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생명의 떡이신 예수, 이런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서는요, 어디서나 먹고 사는 문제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직업을 갖고 일을 하는 것도 사실은 먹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먹는 게 그렇게 중요해요. 근데 우리가요, 며칠, 예를 들어서 며칠 금식이라도 해보면요, 바로 그걸 느껴요. 여러분, 금식 기도하면서 밥을 안 먹으면 어떻게 되죠? 할 일이 없어요. 할 게 없어요. 아주 단순해져요. 그렇게 우리가 먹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근데 밥을 안 먹는다? 할 일이 없어요. 시간이 안 가요. <laughs> 해보면 알아요. 어. 하루가 왜 이렇게 길지? 먹질 않으니까. 물만 먹잖아요. 그리고요, 생각도 단순해져요. 우리가 하루 세 끼를 찾아서 먹는 일이요, 이게 보통이 아니에요. 대단한 수고를 필요로 해요. 주부가 가족을 위해서 한 끼 밥상을 차릴 때 여러 가지 수고가 많아요. 아, 무슨 반찬 해 먹지? 아, 맨날 똑같은 반찬? 이번에 좀 다른 반찬을 해야지. 그래서 마트도 가고 시장도 가는 거 아니에요. 이게 힘든 일이에요. 하루 세 끼 준비한다는 게 보통 수고가 아니에요. 그만큼 우리가 먹고 사는 일은요, 적지 않은 수고를 필요로 합니다. 옛날에는요, 동서양을 막론하고 하루 세 끼 먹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한 세 끼를 배불리 먹어보는 게 소원이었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잖아요. 인사가 어르신 진지 드셨습니까? 그게 인사예요. 그만큼 먹는다는 게 옛날에는 보통 일이 아니었어요. 옛날에는 기술이 없었잖아요. 영농 기술도 발달하지 못했고 비료도 농약도 제대로 없는 그런 시절이니 그 생산성이 얼마나 그 낮겠어요. 그만큼 옛날에는 먹는 게 어려웠어요. 그래서 서민들은 배불리 먹는 게 소원이에요. 우리나라 많이 발전한 겁니다. 그만큼 옛날이나 지금이나 물가를 안정시키고 백성을 배불리 먹게 하면 그건 성군이 되는 거예요. 훌륭한 임금이요, 훌륭한 대통령이 되는 것입니다. 야곱의 아들이었던 요셉이 애굽에서 총리로 임명된 것도 단지 꿈을 잘 해몽해서가 아니라 요셉에게는 기근을 대처할 수 있는 지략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야, 너가 총리해라 하고 아, 총리로 임명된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로마 제국이 그 어려운 풍파에도 불구하고 천년이나 그 체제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것도 서민들에게 안정적으로 빵을 공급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다. 이렇게 학자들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토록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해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계실 때 그 많은 백성들도 마찬가지 형편에 처해 있었습니다. 먹고 사는 게 중요했어요. 근데 이 백성들이 어느 날 보너스를 얻었어요. 그게 뭐죠? 말씀을 실컷 듣고 나도 어두워지는데 이제 집에 가려고 그랬더니 예수님이 집에 갈 것 없다. 둥글게 모여 앉아라. 왜요? 어, 우리 예수님이요. 제자들이 겨우 구해온 떡과 물고기를 가지고, 그것도 많은 숫자가 아니죠. 어, 떡 다섯 덩어리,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계속 띄워주는 거야. 어, 제자들은 전달만 했어요. 어. 근데 배불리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어요. 여러분, 저도 무슨 집회 가잖아요. 그러면 저도 간식 먹는 거 좋아해요. 어. 간식을 줘요. 그러면 어, 기분이 좋아요. 그럼 중간에 쉬는 시간에 간식을 먹잖아요. 야, 많이도 들었다. 뭐 사탕도 들고 과자도 들고 음료수도 들고 내가 좋아하는 거 들었네. 종합 선물 세트. 저도 좋아해요. 그러니 그날 기대도 하지 않았는데 예수님이 아유, 떡과 고기로 간식 정도가 아니죠. 막 주식을 준 거죠. 배불리 먹고 열두 광주리 남았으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았을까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 한번 딱 맛을 보더니 그 다음날 또 몰려오는 거예요. 당연하죠. 소문 쫙 퍼졌을 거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이 그날 뭐라 그러죠? 백성들에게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이 말씀은 뭐죠? 먹을 양식을 구하는 것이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중요한 거죠. 문제는 단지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에 집착한 나머지 정말 중요한 저 하늘나라, 영생에 관해서 잊고 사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먹고 사는 것에 집착한 나머지 그 이상을 못 보는 근시안적인 태도를 우리 주님은 지적을 하신 거예요. 옛날에나 지금이나 우리는 일차적으로 먹고 사는 문제에 집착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 집중되어 있어요. 근데 문제는 여기에 집착한 나머지 우리가 머지않아 맞이하게 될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나라, 영생의 세계를 놓치고 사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마귀는요, 우리로 하여금 어떤 일에 중독을 일으키게 해요. 중독. 사람은요, 참 중독되기 쉬운 존재예요. 뭐 하나 딱 꽂히면 그것만 해. 아, 얼마나 답답한지 몰라요. 저도 그래요. 다 비슷해요. 불치병에 걸려가지고 어, 이제 의사가 얼마 어, 살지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거를 알지 못하고 고집하는 사람이 많아요. 너무나 안타까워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백성들의 관심을 썩어질 양식, 썩어질 떡에서 영생의 떡으로 옮기시길 원하셨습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노아의 홍수 사건이 있죠? 여러분, 성경을 뭐라 그럽니까? 그 사람들이 문제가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장사하고 거기에만, 그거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결혼해야죠. 어. 장사해야죠. 먹고 살아야죠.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만 너무 몰두한 나머지 하나님의 경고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는데 그 사람들이 문제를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걸 심판하신 거예요. 여러분, 인간은 동물과 다릅니다. 인간은 영적인 존재예요. 아무리 부정해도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 영, 혼, 육을 창조하셨어요. 여러분, 동물들은 뭐가 빠졌죠? 영이 없죠. 동물들은 육과 혼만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죽을 때까지 먹을 것만 쫓아다녀. 뭐 먹을 거 없나. 어. 그 새들은 아침에 일찍 나와서 짹짹거리면서 먹을 거 찾는 거예요. 짐승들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우리 인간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잖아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영과 교통할 수 있는 영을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우리 몸에 집어넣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록 이 땅에 이 발을 딛고 살지만 우리의 영혼은 하늘나라를 봐야 돼요. 우리의 귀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빵이든 밥이든 양식은 중요하죠. 배고픔을 면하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입을 즐겁게 해요. 먹는 즐거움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우리가 먹는 양식에는 각종 영양분이 있죠. 그 다음에 열량, 칼로리가 돼 있어요. 그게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우리로 하여금 살게끔 합니다. 근데 이 양식은요, 생명의 관점에서 보면 빵점짜리예요.
왜요? 먹어도 죽어요, 결국은. <laughs> 그게 문제예요. 잠시의 시장기만 면하게 할 뿐, 잠시 우리에게 에너지를 넣어줄, 넣어줄지언정 우리로 하여금 영원히 살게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먹을 양식은요, 결함이 많아요. 문제가 있어요. 이게 세상 양식의 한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썩을 양식이라고 표현하신 거예요. 그 양식의 허무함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는요, 아무리 배불리 먹어도 한나절만 있으면요, 또 배고파요. 꼬르륵 소리가 나요. 어? 밥 먹었는데? 배꼽 시계는 정확해요. 한나절만 있어봐요. 또 배고파요. 그래서 우리는 세 끼를 먹습니다. 생명의 관점에서 보면 인간은 먹고도 죽을 수밖에 없는 양식을요, 날마다 먹는 거예요. 먹는 것도 고단한 거예요. 그렇다고 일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이게 우리 인생의 딜레마예요. 우리 주님이 이걸 아셨어요. 먹고 사는 문제는 우리로 하여금 더욱더 현실에 몰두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 눈을 근시안적으로 만들어가지고 죽음 이후에 벌어질, 아니 몇 분 후에 이후에 벌어질 그 영원한 세계에 대해서 눈을 감게 만들어요. 마귀가 자꾸 이렇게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요. 어떤 사람은 먹을 양식을 위해서 일에 몰두하여 살고, 또 어떤 사람은 이미 돈이 많아. 이미 벌어놓은 게 많아. 부모로도 상속받은 것도 많아. 그러니까 먹을 거 신경 안 써도 돼. 일에 대해서 신경 안 써도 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원한 세계, 이 사후 세계에 대해서 전혀 관심 없이 살다가 하나님의 심판대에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육 장 부자의 나사로 이야기를 보면, 여러분, 부자래서, 부자가 부자래서 음부에 떨어진 게 아니에요. 핵심은 뭐예요? 그가 최대로 실수한 것은 날마다 먹고 마시며 호화롭게 즐기느냐고 하나님의 음성에 대해서 마음의 문을 닫고 귀를 막고 있었다는 데 있은 것입니다. 더욱 구체적으로 말하면 모세와 선지자의 가르침에 대해서 그는 귀를 닫고 살았다는 데 큰 실수를 한 것입니다. 그는 마치 이 세상이 전부인 양 즐기고 살았어요.
먹고 마시고 호화롭게 호화롭게 살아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좋은 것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만족에 빠져서 하나님의 음성의 귀를 막고 살았던 것입니다. 부자가 그렇게 호화롭게 먹고 마시고 살 때 그의 집 대문 앞에는 누가 있었어요? 거지 나사로가 있었어요. 온몸이 다 헐었어. 개가 와서 핥고 있었다 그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는 체도 안 했어요. 관심이 없었어요. 자기 이웃이 길거리도 아니고 자기 집 문 앞에 뭐라도 좀 얻어 먹으려고 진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외면하고 살았어요. 그래서 그는 대가를 지불 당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일 절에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하셨어요. 예수님은요, 이 말씀을 하시니까 그 당시 그걸 듣고 있던 유대인들이 쇼크를 받았어요. 뭐? 자기 살을 먹고 자기 사, 피를 먹으라고? 우리가 뭐 식인종이야? 굉장히 쇼킹한 말을 하셨어요. 예수님이요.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먹어라. 아, 이해하기도 어렵고 그 사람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혼란에 빠진 거예요. 이 말씀은 뭐예요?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는다는 건 무엇을 뜻합니까? 진짜 예수님의 막 달려들어가고 예수님의 막 피를 먹고 예수님의 살을 뜯어 먹으라는 얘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뭐예요? 그만 그것은? 그것은 영생의 떡이신 예수님을 믿으라는 말씀입니다. 저는요, 이게 말씀이 이제 이해가 안 됐어요. 예수님을 처음 믿었을 때, 이 말씀을 읽었을 때 처음에는 이해가 잘 안 갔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찬찬히 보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은요, 그것은 단순한 이 지식적인 동의가 아닙니다. 이거 분명히 해야 돼요, 여러분과 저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그럴 때, 아, 그렇지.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지, 구세주지. 이것을 단순히 이 머리로, 이 지식적인 동의로 동의한다는 거, 그건 믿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건 귀신들도 합니다. 예수님이 뭐라 그러지 않는데 귀신들도 그러잖아요. 예수요, 우리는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압니다. 그들도 안 돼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는요, 귀신도 압니다. 근데 우리는 그가 그것을 단순히 지적 동의를 한다면 그거는 믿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는요, 바꿔 표현하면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에 영접하여 모시는 것을 뜻합니다. 이게 믿는 거예요. 단순한 지적 동의가 아니에요.
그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예수님의 영이 우리 마음속으로 들어오십니다. 그러면 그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 몸속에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살과 나의 피를 먹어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예수님과 우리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내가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요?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그러므로 세상 양식을 먹어도 하나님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못하면 우리 영은 어떻게 되죠? 우리의 영은 빼빼 마르고 비실하게 되고 영양실조가 되고 우리는 죽어가는 거예요. 세상 양식은 먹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 우리 몸에 갑니다. 우리의 살에 갑니다. 그래서 몸이 좋아져요. 그러나 아무리 세상 양식을 아무리 연거푸 먹어도 하나님의 양식, 즉 영의 양식을 듣지 않으면 우리의 영은요, 필히 말라 비틀어지게 돼 있어요. 죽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매주 나와서 하나님의 양식, 영의 양식을 먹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말씀을 보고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영은 어떻게 돼요? 영양가가 풍부해지는 거예요. 우리의 영이 상태가 좋아지는 거예요. 우리 영이 살아나는 거예요. 죽었던 영이 살아나는 거예요. 잠들었던 영이 깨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일 성수를 하고 이렇게 말씀을 듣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예수님을 믿든지 안 믿든지 똑같아요. 구별이 안 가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 육신을 위해서 썩어진 양식에 탐닉을 합니다. 먹으면 뒤로 배출이 되게 돼 있어요. 이게 썩은 양식의 특징이에요. 겉으로 봐서 똑같아요. 그러나 우리가 생명의 양식을 주시는 예수님과 연합하여 예수님의 양식을 먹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 몸이, 우리 영이 건강해집니다. 믿음이 막 자라나요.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돼요. 하늘에 갈 수 있는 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육 장 오십사 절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즉 믿는 자는, 나를 영접한 자는, 나를 모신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영접할 때 예수님이 갖고 있는 그 생명, 그 생명을 우리의 몸에 소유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너희가 영생을 가졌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이런 자는 반드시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겠다 하셨습니다. 여기 모인 귀한 우리 하나님의 권속들, 하나님의 사람들, 이 약속의 말씀을 꼭 믿고 정말 하나님나라 갈 때까지 이 영생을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